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네, 감사합니다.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너였잖아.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주면 돼, 약속해. 힘들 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love is so sweet, you're my everything. 전날 밤에 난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You light up my life, you ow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All I ever want is your love.
죄송합니다. 떨려서. <laughs> 죄송합니다. 가온그린 봉사단은 개인의 작은 실천이 모이면 환경도 살리고 단지도 정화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가은마을 입대의 주도로 올해 칠월에 시작한 봉사단입니다. 분리수거 모니터링하고 입주민 대상으로 분리수거 홍보 등 활동을 주로 할 예정이고요. 추후 단지 내 오토바이 진입 캠-, 금지 캠페인 등 넓은 의미의 환경 개선에 관한 활동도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시작한 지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아서 네 번의 교육을 받고 삼 회에 걸친 봉사로 입주민들과 함께 생활 속에서 재미있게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가온그린 봉사단의 활동은 소수의 인원이 봉사를 해서 마을을 구하겠다는 그런 취지보다는 입주민 모두가 조금씩 참여를 해서 좋은 마음, 마을을 만들자는 취지로 시작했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월 동안 저희가 진행된 종이팩 분리수거를 주제로 한 환경 포스터 사생대회를 했던 거는 알고 계시지요? 네, 우리 친구들이 많이 참여해 주어서 그림이 정말 소중한 그림이 많이 모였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그 멘트는 제 멘트예요.
네.
네. 우리 사랑하는 마을 이웃 주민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경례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위 어린이는 가온마을 일 단지 가온그린 봉사단에서 주최한 환경사랑 포스터대회에 참가하여 우수한 작품을 선보임으로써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데 기여하였기에 상장을 주고 이를 칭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삼일 가온그린 봉사단 일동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현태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이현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신규호 학생 읽어드리겠습니다. 신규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